안녕하세요. 루아타로의 루아입니다. 오늘 가져온 카드는 구미베어 타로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기본 케이스가 틴 케이스로 일반 종이 상자보다 내구성이 좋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케이스의 윗면과 아랫면에 각각 귀여운 구미베어들이 다른 모양으로 그려져 있네요. 이제 케이스를 열어볼게요. 구성품은 심플하게 78장의 카드 한 덱과 간단 영문 가이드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들고 다니는 카드이다 보니 가이드북을 따로 빼놨네요. 그럼 카드를 한 장 한 장 볼게요. 먼저 메이저 카드입니다. 이 구미베어 타로 카드는 US 게임즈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카드로 그 회사에서 가장 유명한 카드로는 유니버셜 웨이트 카드가 있어요. 구미베어 카드도 이 유니버셜 웨이트의 기본 요소를 모두 가져와 사용했기 때문에 해석을 하실 때에도 유니버셜 웨이트 해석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구미베어 타로라는 이름에서 느껴지셨겠지만 카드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사람 대신 모두 우리가 먹는 것으로 알고 있는 하리보 젤리 캐릭으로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악마 카드나 타워 카드도 그렇게 무섭지 않게 그려져 있죠. 처음 타로 카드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유니버셜의 많은 함축적 내용을 공부하기 버거우셨다면 구미베어 타로를 추천드릴게요. 컵카드입니다. 전체적으로 귀엽기 때문에 어둡거나 으스스한 이미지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덱입니다. 틴 사이즈라서 일반 타로 카드보다 저렴하고 카드 사이즈도 기본 타로 카드의 사이즈보다 작은 편입니다. 약 가로 6cm, 세로 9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손이 작아 일반 타로 카드를 컨트롤하기 힘드신 분들이시라면 한 손에 쏙 들어와서 다루기 편하실 거예요. 완드카드입니다. 완드카드의 구미베어들은 망토를 많이 입었어요. 보통 유니버셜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옷 색깔로 구미베어 몸통을 칠한 그런 알몸 구미베어들이 많은데 완드는 일, 행동, 열정 등을 뜻하는 카드라서 그런지 나풀거리는 망토를 많이 그려놓은 듯하네요. 보통 정장한 후 직장으로 나가는 것처럼요.
다음 펜타클 카드입니다. 사람이 아닌 구미베어로 인물들을 표현하다 보니 남녀의 특징이 없이 그냥 곰 캐릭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칫 밋밋하여 그 상징들을 제대로 넣지 못할 수 있는 디자인에 뚜렷한 색깔로 이걸 구분을 해놨어요. 단순한 그림체와 단순한 색채지만 그것들이 합쳐지면서 구분하는 방식으로 보완하여 카드의 뜻을 왜곡하지 않게끔 한 작가의 한 수가 보여지네요. 마지막 소드 카드입니다. 칼 아래에 깨알 구미베어가 귀엽네요. 소드 3번 카드도 다른 카드에 비해 덜 무섭게 느껴져요. 소드 카드는 특히나 배경이 심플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아마 소드가 공기, 원소를 내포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 그런지 굳이 다른 요소들로 채워넣지 않고 비워둔 게 아닐까 싶네요. 아이고, 이건 젤리가 납작하게 찌그러졌네요. 아이들을 상대로 보는 타로점에도 적절하고 무엇보다 틴 사이즈라 일반 타로보다 가격이 저렴한 것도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스프레드를 해볼게요. 보시는 대로 스프레드는 부드럽게 잘 되네요. 뒷면 그림 자체에 정, 역방향의 구분은 없지만 오른쪽 하단에 US 게임즈 회사명이 적혀 있어 역방향을 보시는 분들이시라면 조금 신경 쓰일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